홍이로다. 근데 이 경허선사 선시 읽다 보면은 좀 유식해지는 것 같지 않아? 격, <laughs> 격이 달라서 내가 다른 시를 못 읽어요. 너무 이게 재미가 없어. 싱겁고, 그리고 뻔한 얘기를 자꾸 써놓는데 경허선사 시는 이게 깔수록 재밌어서 이게 빠져들어가는 것 같아. 그래서 오늘은 또 어디 가셨대야? 이게 궁금해? 어, 궁금해. 궁금해. 오백냥이지? 어. 일류령판 출성동. 참. 인류로 이게 아무나 쓰는 게 아니야. 인류가 뭐야? 놀다가 누구랑 같이 한데 어울려 놀다가 이런 얘기요. 한데 누구랑 같이 놀았어요? 왜냐면은 령판이 나와서 그래. 령판. 령판을 안 나왔으면은 혼자라는 혼자 놀다가라고 하려고 했는데 령판이 나오는 바람에, 령판은 뭐예요? 헤어질 령이란 말이에요. 혼자 놀았으면 어떻게 헤어져? 못 헤어지잖아. 그래서 그 말이야. 그리고 여기다가 판자를 넣었잖아. 경허선사 안 해. <laughs> 경허선사 때문에 <laughs> 너무 얄미워. 이 판자가 뭐냐면 힘들다 이런 말이야. 그러니까 한데 얼려 놀다가 헤어지기가 정말 힘들었다. 아이, 경허선사 왜 이런 걸 자꾸 쓰셔가지고 사람을 감동시키는지. <laughs> 그래서 인류 그러면 이제 혼자 놀았나? 그러다가 령판이 나오니까 아, 여러 명이 같이 놀다가 정말 헤어지기는 싫은데 찢어졌다 이런 얘기야. 떨어져 그런 얘기 아니야. 왜 판자는 헤어, 힘들을 판이고 령자는 헤어질 판자니까. 넌 살다 살다가 령판이라는 말도 처음 들어봐요. 신기하죠? 어, 한데 어울려 놀다가 헤어지기 정말 싫은데 헤어져서 내가 어디로 나아갔어? 나갔네? 출? 어, 어, 성동마을을. 그러니까 이 성동마을이 뭐냐면 성의 동쪽에 있는 마을로 나갔다 이런 얘기야. 근데 여기 그 경허선사가 그 뭐죠? 무안 있잖아요. 거기도 성동면이에요. 성동마을에서 일으키라고 한 거예요. 무안 공산이 그 성이 쭉 있는데 동쪽이야. 여기도 지금 말이야. 그러면 성동만 있을까? 또 다른 저기가 있을까? 다 있어요. 동서남북이 다 나와요. 나중에 북문루, 남문루, 동문루, 서문루. 이거 지금 이건 이제 동문루야. 어, 성동마을로 동쪽으로 나가니까 뭐가 있더라. 경허선사가 왜 나갔을까? 야학촌으로 나갔겠지 뭘. 어, 야학촌전 일미중이요. 야학촌 앞에는 해가 아직 중천에 떠 있지 않더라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아침 대바람부터 노르셨나 봐. 그러니까 열두 시 전에 헤어진 거예요. 그러니까 정오가 되면은 해가 어디에 있어? 다 우리 머리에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정오가 돼서 우리 머리에 있으면은 그 뭐지, 그림자가 하나도 안 생겨. 일직선이야 딱. 이게 이제 정오가 안 됐어. 이것들이 놀다가 헤어져서 밥 먹으러 갔나 보지? 우리 경허선사는 왜 빠뜨리고 가지 이것들이? 다 가버렸네? 경허선사는 지금 야학촌을 오셔가지고 오니까 아직 정오가 못 됐더라 이런 말이에요. 해가 이 중천에 없더라. 그러면서 뭐래요? 오용무청 함수고요.